안녕하세요 여러분. 예, 건담 박사, 우너 박사, 엉클쭈, 예, 쭈아저씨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로보트는 중국의 고고사에서 나오는, 나온 PG 건담 마크투 파이터입니다. 예, 건담 마크투 파이터, 마크투 파이터. 이 반다이사의 PG 건담 마크투를 그대로 복제해서 만든 건데요. 요 관련해서 간단하게 그 하얀색이랑 검정색, 예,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크기는 대략 그 요 피지에 들어있는 이 아스트레이 총인데 크기는 좀 가늠이 가능하신지 모르겠네요. 뒤에 이제 시난주 흉상이 있는데 시난주 흉상이랑 뭐 높이가 좀 비슷합니다. 예. 이렇게 두면 높이는 좀 비슷하고 일단 그 에우고 그 화이트부터 예, 보여드리겠습니다. 프라 재질이 상당히 좋지가 않습니다. 예, 프라 재질이 좋지가 않은 상태에서 제가 뭐 별도로 외장은 도색은 뭐 일부 검정색은 했는데 외장 도색은 안 하고 유광 마감재를 뿌려서 약간 이제 번쩍이고 뭐 그런 게 좀 있습니다. 네, 그런 거 보시면 될 것 같고, 프라모델 조립하면서 약간 이제 부품이 안 맞아서 뭐 칼로 이렇게 깎아내거나 좀 구멍을 크게 늘리거나 그런 것들이 좀 있었고요. 네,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머리. 나머지 부분은 뭐 거의 반, 조립해놓고 가만히 세워두시면은 예, 괜찮은 제품 같습니다. 이게 조립할 때 약간 까다롭고요. 네. 마크투는 이제 내부 프레임이 좀 멋있는데 이게 만든 지 오래돼 가지고 프레임이 잘 노출이 잘 안 됩니다. 이렇게 뭐 어깨 부분이 가동이 되고 요게 이제 요 부분이 이렇게 올라오고, 이 팔 부분을 이렇게 빼놔는 이 그 마크투는 이 어깨 부분이 이 들어왔다 나왔다 하는데 하도 오래돼 가지고 이게 가동이 잘 안 됩니다. 네. 요 윗부분도 이렇게 이제 열리게 되고, 네. 제가 안 보이는 데는 뭐 도색을 대충 해놔가지고, 그리고 그 마크투 같은 경우 이제 다리 같은 경우가 요 부분이 요렇게 이렇게 이제 해치 오픈이 되고요. 요 앞이랑 뒤도 뭐 되는 것 같은데 잘 빠지진 않습니다. 이렇게 해치 오픈이 돼서 내부 프레임들이 이렇게 예, 보입니다. 마크투는 이제 뒷모습이 예술이죠. 예, 뒷모습. 그리고 뒤에 요 다리 부분, 요 부분, 이런 디테일이라든가 요런 이렇게 쇠로 된 부품도 다 들어 있었고요. 정도 이게 마크투 에우고.
크기가 상당히 뭐 큽니다. 예, 크기가 크고, 예, 상당히 멋집니다. 이게 에오고인데 이제 프라 재질이 좋지가 않아 가지고 이 가까이서 보면은 약간 회색빛이 도는데 이렇게 이쁘지가 않습니다. 대신 이제 마크투 이 티탄즈 버전, 요거는 외장을 다 그 남색 계통의 모로토 스프레이로 도색을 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내부 프레임은 다 금색으로 도색을 했고요. 그래서 요게 좀 세워두면은 좀 멋이, 멋이 있습니다. 검정색이랑 이제 데칼 하얀색, 노란색들이 좀 대비가 돼서 멋이 있습니다. 요것도 이제 이렇게 오픈이 되고, 요것도 이제 이렇게 되고, 팔 부분은 요거 이게 어깨 부분이 빠졌다 들었다 하는데 이게 요거는 빠지지가 않습니다. 요 에어건은 들어가지가 않고, 예, 얘도 마찬가지로 요 부분이 이제 해치 이렇게 오픈이 되고요. 요 머리, 머리 부분도 이렇게, 예, 해치 오픈이 이렇게 됩니다. 잘 보이십니까? 예, 이렇게 넣었다 뺐다. 눈에 불도 뭐 건전지로 되는데 잘 안 돼가지고 뭐 불은 잘 안 켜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음, 네, 이게 잘 빠지네요. 다시 끼고 무릎 가동을 얘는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짜자자자자자. 예, 무릎을 가동하면은 이렇게 요런 기믹으로 요 아, 안에 이렇게 맥기 부품들이 <clears throat> 이렇게 보이고, 예, 뒷모습이 마크투 하여튼 뒷모습이 예술입니다. 예, 이런 금속 재질의 뒷모습 멋있다. 요것도 이제 마찬가지로 이런 부분들이 해치 오픈이 이렇게 다 됩니다. 예. 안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치 오픈이. 그래서 뭐 만들어 놓고 이렇게 세워주시면은 반다이째 못지않게, 예, 뽀대라고 그러죠. 뽀대가, 예, 상당합니다. 크기가 또 커가지고, 예, 엄청 멋이 있는 제품입니다. 고릴라 같지 않습니까? 저는 뭐 그 에어 하얀색이 처음에는 더 멋있어서 하얀색을 먼저 샀는데 만들고 세워두니까 너무 멋있어가지고 요 티탄즈 검정색도 샀거든요. 근데 다 만들고 나서는 요게 더 멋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일, 이, 삼, 오, 일 만들려고 세 개를 샀습니다. 세 개. 이제 나머지 두 개는 아직 못 만들고 있는데요. 예. 고고사의 마크투 파이터 피지급. 요건 가격도 상당히 저렴하니까 구입하셔가지고 만드신 다음에 그냥 가만히 이렇게 세워두시면은 상당히 멋있을 것 같습니다. 이상 간단하게 고고사에서 나온 마크투 티탄즈 두 개를 리뷰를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